친구야 축복해.
네, 와, 우리 예쁜 친구들이 날마다 날마다 쑥쑥 커가는 모습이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요?
네.
그랬으면 오늘 하나님 말씀 영상 따라서 할게요. 자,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.
사무엘상.
사람과 같지 아니하니
사람과 같지 아니하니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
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
나 여호와는
나 여호와는
중심을 보느니라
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.
하시더라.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.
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.
아멘.
아멘.
와, 우리 친구들 오늘은 지난번에도 우리 들었지만 다윗 우리 목자 친구가 있었죠.
네.
다윗은 양들도 사랑하고 그렇게 잘 지냈던 아주 멋진 오빠였어요. 이렇게 다윗이 애기야 이리 와, 내가 너를 사랑해줄게. 그리고 양을 안아주고 뽀뽀도 해주고 엉덩이도 토닥토닥 볼도 토닥토닥 너무너무 양을 잘 돌봤던 이 오빠였잖아. 근데 이 오빠가 점점 점점 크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 왕이 있었어. 어? 사울 왕이야. 여봐라, 모두들 모여, 모두들 모여.